안녕. 안녕.
안녕. 내가 왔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사봅니다. 저 이학번
최예지, 우한을, 박보혜, 심유진,
이원겸,
김병준,
고영우, 최은혁,
이승원, 김민서입니다.
저는 이학번이고요. 졸업을 앞두고 있지만 졸업을 못할 것 같은 김민지.
이일학번 장태영,
일학번 유태영,
이사학번 막내입니다. 권준혁.
아, 우리는 이사학번. 나는 문혜수, 성순, 김우진입니다.
이한소, 김성아,
저는 미디어커뮤니케이션학과 이학번 신재영, 와.
심종우라고 합니다.
이사학번 최지, 남세현,
박수진, 이하연입니다.
우리 학과에서 가장 웃긴 사람은? 웃긴 사람? 가장 웃긴 사람?
민서?
민서죠, 아무래도.
아 진짜요?
네.
고민이 길어요.
가장 웃음을 많이 주는 여기 김유진 씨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 친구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laughs> 너무 웃겨서 그냥 웃음이 새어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친구입니다.
합쳐서 지능 아이큐가 이십이 되는.
저희 둘이 있으면 아이큐가 이십입니다.
네.
아 이거 우리 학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궁금한데 궁금한데.
아, 이 사람들 기대한다.
아, 아 이거 기대, 이거 세명 기대해.
아.
와, 이거 기대한다.
이 형 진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 말도 안 해.
아무 말 안 돼?
이 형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기대하고 있어.
야, 이게 안 하면 삐져.
아 나는 나는 나는
얘 안 하면 삐진다.
알았어. 그럼 우리 학과에서 가장 웃긴 사람은 권준혁.
예.
노인정 노인정.
권준혁은 그 뭐 같냐면 바보 온달 같거든요. 그러니까 웃, 웃기만 하는 게 웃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습니다.
미컴과 오기 전과 후의 느낌은 어떤가요? 음, 미컴과 오기 전에는
민서 머리밖에 안 보여.
미컴과 오기 전에는 친구들과 사람들이 되게 막 밝고 어, 그 텐션도 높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
지금은
왔는데 아니 더 더 아니 아니 텐션이 더 높아. 아 그래서 후의 느낌은 더 좋아졌어요, 미컴이. 어, 끝입니다.
학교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는 질문이 나왔는데요.
와, 나 이거 너무 고르기 힘든데?
잠깐만.
아, 근데 저는 딱 하나 정해둔 게 있습니다.
뭐예요?
저는 이제 저희 대운동장 뒤에 있는 연적지를 제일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지금 여자친구를 만, 처음 만난 곳이 만나서 이제 데이트했던 데가 거기라서.
거기서 뭐 하셨어요? 네.
어, 저는 확실히 있습니다. 바로 글로, 글로벌 경험관에서 동문 가는 길.
와.
아, 너무 구체적이야.
이유가 뭔가요? 왜냐면 왜냐면 거기가 햇빛이 잘 들어오고 되게 양지처럼 기운이 좋아서 산책하기 참 좋습니다.
어.
춘천 최애 맛집 춘천.
와.
춘천 최애 맛집 춘천?
아, <laughs> 춘천 최애 맛집 추천.
성순이 거다 이거.
아연이가 추천해줬는데 사이라라고.
그 작년에도 나보고 성순이가
어, 거기가 그 카레가 나오고 돈가스가 나오는데 카레도 맛있어가지고.
어.
보통 가면은 돈가스 시키고 카레랑 밥은 한 번씩 리필 받아가지고 한 번에 한 이 인분 정도 먹어버리는.
춘천 최애 맛집.
어, 춘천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제가 또 이제 춘천 사람이니까 추천해드릴게요.
맞네.
그래서 현대 현대 메밀을 꼭 가보세요. 거기 약간 퓨전 막국수니까 약간 데이트하기 좋은 느낌이에요. 아워 아워라고 있거든요. 거기는 햇빛이 너무 잘 들어서 사진이 너무 이쁘게 나오니까 꼭 가보시길 바래요.
뷔페 혼밥하기 vs 동기 이십 명이랑 학식 같이 먹기.
오.
근데 이거는 아니 이건 밸런스가 안 맞는 거 아닌가요?
뷔페지.
동기 이십 명이랑 학식 같이 먹기.
어, 진짜로?
저는 누구보다 지금 하고 싶습니다.
동기 이십 명이랑 학식 같이 먹기 하겠습니다.
진짜요?
동기가 없어서.
왜?
다들 동기랑 안 먹어.
아, 그게 아니라 저는 코로나 학번이라 동기랑 밥을 먹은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동기가 없어서.
갑자기 좀 짜네.
다 같이 백록관에서 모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동기들에게 한마디.
얘들아 잘 지내니? 그래, 잘 지내.
가장 재밌었던 전공 수업은 이런데요. 저는 광고 피알 제작 실습 신경호 교수님의 이 수업이 가장 재밌었는데요. 많이 어렵긴 하지만 약간 아이디어 내고 하는 게 재밌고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홍성구 교수님의 유튜브 캡스톤.
음. 이유가 뭐죠?
아, 이게 집중이 워낙 잘 되다 보니까 되게 아직 기억에 이렇게 남는
음.
음.
용어들.
근데 거기서 배웠던 영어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영어 하나 해주세요.
하버마스의 공론장.
Media morphosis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
미디어 media morphosis.
오, 유익해.
좋습니다.
박학다식해.
와.
꼭 듣고 싶은 전공 수업은?
너무 많지.
와, 진짜, 진짜 우리 과 교수님들이 다 너무 수업 잘하시니까 다 너무 듣고 싶은데 그 중에서 꼭 듣고 싶은 거 광고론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
광고론.
아무래도 광고론, 광고에 대해서 좀 더 배울 수도 있고 하니까 광고론 재밌을 것 같고, 또 김알빈 교수님 수업을 이번에 처음 듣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다음에도
음. 음. 음.
음.
다음엔 광고론을 한번 들어보고 싶은 생각이야.
나머지 전공 수업은 그럼?
아, 나머지 전공 수업도 진짜
표시영 교수님, 이상규 교수님, 홍성구 교수님, 박미라 교수님, 김혁도 교수님 다 듣고 싶지만
꼭 고르자면 내 광고 쪽이 좀 재밌을 것 같아.
아.
올해 못 들어가지고 김알빈 교수님의 피알로
아. 너무 유익한 수업이죠.
진짜 재밌어요.
정말 최고의 수업.
최고 최고.
나중에 솔로지옥에 나갈 것 같은 동기는 우리 다 같이 한번 얘기해줘 이거.
하나, 둘, 셋. 어? 진짜로? 나는 오빠 결혼할 것 같아. 나는
이건 완전 유태지.
근데 솔로지옥엔 안 나올 것 같아. 이혼은 하는데.
나?
아?
난 오빠 나올 것 같아.
이혼 숙려 캠프 나올 것 같다 이거.
동아리 반장 부반장에게 한마디.
와.
동아리가 뭐죠?
이게 뭐지?
동아리가 뭐죠?
더줌.
더줌.
줌.
한마디 하세요.
네. 반장 부반장님 이번에 제 촬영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줌 화이팅!
화이팅! 올해 연말 계획은 어, 안선이와 일 년 동안 열심히 수고했다는 의미로 열심히 놀겠습니다.
아. 연계.
올해 연말 계획은?
오,
계획 올해 연말 계획은 자취방 꾸미기입니다.
와!
미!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친구들. Come on, come on!
오.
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친구들.
하나, 둘, 셋, 컴!
Come on, come on!
하나, 둘, 셋, 꽉!
꽈팅아, come on! 아, 왜? 이거
진짜 이런 이런 복학생 조심하세요 진짜로.
불순하네요. 그럼 우리 세 명이니까 한 글자씩 한번 해볼까?
나는
즉흥적으로?
그럼 어.
그럼 저부터 미로 할까요?
그럼 내가 과.
네.
어. 하나, 둘, 셋, 미.
미소가 가득한 컴.
컴헌.
미.
어 미소가 가득한 컴.
하나, 둘, 셋.
어, 컴헌과 함께하는
하나, 둘, 셋.
과.
가온제
화이팅!